차 엑스테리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자동차 디자인, 성능, 혁신의 미래를 탐구합니다. 오늘은 업계 전반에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는 차량, 완전히 새롭게 등장하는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트럭을 소개합니다. 맞습니다. 삼성입니다. 휴대폰, 티비, 스마트 가전 제품으로 잘 알려진 기술 거인이 자동차 세계에 당당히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트럭을 통해 삼성은 단순히 발만 담그는 것이 아니라 현대 픽업 트럭의 정의를 재정의하려고 합니다. 슬릭하고 스마트하며 강력한 이천이십육 에스엠 픽업은 단지 시장에 새로 진입한 차량이 아니라 연결된 세대를 위한 완전한 재해석입니다. 처음 눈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이천이십육 삼성 에스엠 픽업은 강인함과 미래지향적 세련미가 조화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전통적인 그릴을 없애고 조형 패널과 엘이디 라이트 바를 활용한 대담하고 매끄러운 fascia가 특징입니다. 헤드라이트는 매우 슬림하고 각진 형태로 완전 엘이디 방식이며 하나의 발광 스트립으로 통합되어 전면을 가로지릅니다. 이는 주간이든 야간이든 시그니처 룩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인 그릴 대신 삼성은 센서, 카메라, 레이더 유닛이 내장된 패널을 사용하며 이는 메쉬 텍스처와 은은한 발광 악센트 뒤에 숨겨져 있습니다. 본넷은 섬세한 윤곽으로 빛을 받아내며 구성 요소들이 플러시 방식으로 통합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전체적인 공기역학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측면에서는 에스엠 픽업이 근육질의 펜더 flare와 역동적인 벨트라인을 자랑하며 차량의 안정감 있고 강력한 분위기를 부여합니다. bodywork는 정돈되어 있고 깔끔하며 운전자가 다가가면 튀어나오는 flush 도어 핸들이 특징입니다. 이십, 이십이 인치 수준의 공기역학적 휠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삼성 특유의 기술이 반영된 디자인, 예를 들어 타이어 압력 센서나 어댑티브 서스펜션 설정이 내장된 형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슬림한 디자인이거나 일부 트림에서는 디지털 카메라, 바스로 대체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내부 스크린을 통해 시야를 제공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높은 지상고, 견고한 사이드 스텝, 강한 사이드 cladding은 이 트럭이 단순한 외형용이 아닌 실전에 강한 차임을 암시합니다. 고속도로든 험로든 모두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은 더욱 흥미롭습니다. 전면을 반영한 풀 너비 엘이디 taillight 구성과 중앙의 삼성 발광 로고가 시선을 끕니다. Tailgate는 다기능으로 전통적 drop-down 방식, 분할 개폐 방식, 혹은 slide out tray 기능까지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전동 개폐 기능, 후방 카메라, 센서, 야외 작업 공간을 위한 내장 조명, 또는 스크린 기능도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재함은 모듈식 구조로 슬라이딩 패널, 접이식 공구 장착대, 캠핑 장비나 중장비를 구동할 수 있는 내장 전원 시스템 등이 탑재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skid plate와 견고한 리어 범퍼가 있으며 이는 차량의 실용성과 오프로드 성능을 뒷받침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고급 기술 라운지에 들어오는 느낌입니다. 계기판, 중앙 인포테인먼트, 동승자 조작 영역이 하나로 이어지는 매끄러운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로지릅니다. 이 올레드 스크린은 테마 설정, 실시간 데이터, 차량 기능, 드라이브 모드, 조명, 기후 제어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음성 제어, 제스처 명령, 햅틱 피드백 기능이 강하게 반영되어 있으며 필수적이지 않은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소재는 최고 품질이며 부드러운 가죽 터치, brushed 알루미늄, ambient 엘이디 조명, 지속 가능한 목자재 또는 복합 소재가 조화를 이룹니다. 좌석에는 열선, 냉각, 마사지, 전자 조정 기능이 제공되며 뒷좌석 승객도 개별 기후 제어, reclining 기능, 접이식 armrest 및 충전 패드 등 높은 수준의 편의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삼성 SM 픽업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될 것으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도심에서는 전기 모터만으로 주행하고 고속 주행이나 견인 시에는 가솔린 엔진이 지원하는 구조입니다. 전기 모터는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며 정숙하고 청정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고 엔진은 주행 거리나 출력 수요가 증가할 때 보조합니다. 이 이중 시스템은 Eco Comfort Sport, Off-road 등의 스마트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 운전자가 적재량, 지형, 주행 스타일에 맞춰 트럭의 동작 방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지능형 사륜 구동 시스템, 전자제어 differential, hill descent control 및 회생 제동 시스템이 배터리의 에너지를 회수하도록 도와줍니다. 도심 교통이든 험준한 지형이든 상황에 맞춰 시스템이 매끄럽게 조정됩니다. 서스펜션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이 트럭은 실시간으로 노면 상태에 반응하는 adaptive damper를 장착할 가능성이 크며 거친 노면에서는 부드럽게, 고속에서는 민첩하게 대응합니다. 승차 높이 조정 기능도 포함될 수 있어 탑승과 하차가 용이해지거나 물을 넘어야 할 상황에서는 높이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정밀하고 전동 보조 방식으로 좁은 공간에서는 부드럽고 고속에서는 단단한 제어감을 제공합니다. 캐빈은 능동 소음 제어와 뛰어난 차음 설계를 통해 매우 조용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결합해 전체적으로는 고급 세단의 여유로운 주행 감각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기술 이야기를 해봅시다. 여기서 삼성의 디엔에이가 진가를 발휘합니다. 파이브지 통신, 오티에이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삼성의 SmartThings 생태계와의 깊은 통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서 스마트 홈 기기를 제어하고 일정 확인, 세탁기 가동 등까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다중 화면 기능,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운전 습관을 학습해 제안하는 에이아이 기반 어시스턴트 기능을 지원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삼성은 차량을 스마트홈, 스마트폰, 라이프스타일의 연장선으로 만들려 합니다. 안전면에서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이 트럭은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중앙 유지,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일부 지역에서는 고속도로 무접촉 주행 기능 등 레벨 이 이상의 자율주행 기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주차 보조, 스마트 트레일러 백업 보조 기능 등이 있어 운전 스트레스를 줄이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고강도 차체 구조, 다수의 에어백, 능동 안전 시스템은 이 픽업을 동급 최강 수준의 안전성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시장에 어떤 의미일까요? 삼성은 먼저 한국 시장에 SM 픽업을 출시하고 수요에 따라 글로벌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상업용 도구가 아니라 유틸리티, 성능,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포지셔닝됩니다. 젊은 전문가, 가족 모험가, 기술 애호가 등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되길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테슬라 픽업과 비교할 수 있고 삼성만의 감각, 세련됨, 연결성, 지능을 지닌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식 사양과 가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실용적인 기본 모델부터 하이엔드 럭셔리 트림까지 여러 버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포드, 토요타, 테슬라 등과 경쟁할 수 있을지는 서비스망, 실주행 성능, 신뢰성 등이 관건이 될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삼성은 이 분야에 작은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 아니라 강한 의도로 뛰어들었습니다. SM 픽업은 야심찬 움직임이며 삼성의 자동차 산업 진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 트럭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를 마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차량 해설을 카 엑스테리얼에서 전해드릴게요. 앞으로 나올 공식 정보, 시승 후기, 기능 확인, 주요 경쟁 모델 비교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디자인과 파워가 만나는 곳, 바로 카 엑스테리얼에서.